로마가 가장 역사적인 인물을 기립니다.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로마 제국 전체에 퍼뜨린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동상이 사십이 피트 높이로 제작돼 카피톨리니 박물관 정원에 전시됐습니다. 서기 삼백십이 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의뢰한 동상의 복제품으로 원본 작품을 쓰리디 모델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기독교는 어떻게 해서 로마 제국을 점령하게 됐는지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외땅 구석에서 소수의 유대인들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삼백 년 후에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가 됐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전투에서 승리를 위해 기도하던 중에 정복하라는 문구가 적힌 십자가 환상을 봅니다. 그 환상은 역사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한때 지상 최대의 강국이었던 로마는 사 세기에 멸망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Well, put it this way, twenty out of the twenty-two emperors were assassinated. So it was a terrible topsy-turvy time.
두 황제가 지배권을 두고 다퉜습니다. 브리타니아의 콘스탄티누스 대제와 로마의 막센티우스 황제였습니다. 제국은 전쟁과 가난 그리고 역사상 가장 잔혹한 기독교 박해로 피폐해졌습니다.
When Christians are under duress, they certainly stand up for the faith magnificently with God's help. And, uh, the, the result is quite dramatic.
로마 크리스천들은 곧 콘스탄티누스 황제라는 옹호자를 발견합니다.
There is no question, but he felt, believe it or not, called by God to Christianize the Roman Empire.
콘스탄티누스는 막센티우스를 타도할 때가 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막센티우스를 이교도이자 폭군이라고 불렀습니다. 때는 삼백십이 년이었습니다.
Maxentius is probably the incarnation of everything evil. He was a terrible, terrible emperor. He consulted witches and wizards regularly. He liked to augur the future by various foul means. One included, this is hard to believe, ripping open the bellies of pregnant women and checking out the fetus's livers for, uh, clues as to tomorrow. Horrible things.
콘스탄티누스의 군대는 유럽 전역에서 막센티우스의 세력과 싸워 물리쳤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콘스탄티누스 군대는 로마를 침공할 만반의 태세를 갖췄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로마에서 구 마일 떨어진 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의 군대는 수적으로 사 대 일로 열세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들판에서 역사의 흐름을 바꾼 환상을 보았습니다. 정오 무렵 콘스탄티누스가 하늘을 올려다보자 태양 위로 계시가 보였습니다. 그리스 문자인 카이와 로가 교차된 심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의 첫 두 글자 위에 이것으로 정복하라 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 이상한 계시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잠들어 있는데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 심벌을 군기로 사용하라고 지시하셨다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콘스탄티누스는 방패에 그 심벌을 새기라고 군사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표식 아래 로마로 진군했습니다. 막센티우스는 테베레강 건너편으로 콘스탄티누스의 맞설 군대를 보냈고 자신은 로마에 남았습니다. 시월 이십팔일은 막센티우스가 통치한 지 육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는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 서커스 막시무스에서 경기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군중은 환호하는 대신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군중은 콘스탄티누스를 이길 수 없다고 외쳤습니다. 막센티우스는 아폴로 신전으로 도망쳤고 시빌라에서라고 알려진 예언서를 찾아보다가 시월 이십팔일이 언급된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그날 로마의 적이 멸망한다는 예언이었습니다. 이것이 콘스탄티누스의 죽음을 예언한 것이라고 생각한 그는 마음을 바꿔 군대에 합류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군대는 콘스탄티누스 군대와 테베레강 사이에 갇혀 있었습니다. 로마로 돌아가는 유일한 길은 밀비안 다리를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막센티우스는 자신이 콘스탄티누스 군대를 위해 세워놓은 함정에 빠졌습니다. 막센티우스는 로마로 향하는 모든 다리를 끊고 밀비안 다리만 남겨놓았습니다. 밀비안 다리는 콘스탄티누스 군대의 무게에 무너지도록 설계된 임시 목조 다리였습니다. 대신 그의 군대가 그 덫에 걸렸습니다. 다리가 무너지면서 대부분의 군사들이 익사했고 남은 자들은 포로가 됐습니다. 막센티우스는 강으로 뛰어들어서 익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콘스탄티누스 군대는 막센티우스의 머리를 창끝에 꽂아들고 로마에 입성했습니다. 오늘날 콘스탄티누스는 첫 번째 크리스천 황제라고 알려져 있지만 진정성 있는 개종이었는지 정치적 움직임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There may have been political benefits for Constantine to do that. I've never understood why he must be only a totally sincere Christian convert or only a calculating politician. There could have been a little of both involved.
콘스탄티누스는 황제로서 로마 이교도 사제단의 수장으로 남아있으며 그의 주화에는 로마의 태양신 솔 인빅투스의 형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는 로마 태양의 날을 국가 휴일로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There's no question that Constantine was somewhat of a mixed uh, Christian when it came to controlling the empire. He said, look, we're in a transition period. Please understand that I am emperor of all of the Romans, including the pagan Romans. So give me a little time and we'll phase these out. And he did.
콘스탄티누스의 개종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지만 그의 기독교에 대한 영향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는 일 년 만에 공동 황제와 관용 칙령을 발표합니다. 모든 종교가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도록 허용했으며 박해받은 크리스천들로부터 압류한 재산을 반환하라고 명령했습니다.
This was a dramatic, dramatic move. When Constantine was converted, uh, it was at a time when only ten percent of the Roman Empire was Christian. At the end of the three hundreds, ninety-five percent of Rome was Christian.
그리스도가 죽은 지 사백 년이 되지도 않아서 그의 제자들은 로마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 공동체가 됐습니다. 기독교는 이 표식과 함께 로마 제국을 점령했습니다.